시편 백삼십팔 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전심으로 감사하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의 시편에서 시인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라고 고백합니다. 전심이란 것은 온 마음을 다했다라는 뜻입니다. 감사의 마음이 한 사람의 인격을 뒤엎었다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로 전심으로 주께 감사함입니다. 이 절에 다윗은 감사하는데 예배하고 감사하는 이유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전이라는 말은 정확하게 성막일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자가 될 수 없는 이유 두 가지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을 바로 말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맛본 자만이 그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형식적인 것, 마음에 따르지 않는 감사나 찬양은 기뻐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가증스럽게 여기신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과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에 붙은 빈말은 곧 질리고 사람들을 돌아서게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로 주의 입의 말씀을 인하여 주께 감사합니다.
그 말씀은 항상 올바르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정직하심과 성실하심을 중단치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성실은 히브리어로 에메트라고 하는데 그 뜻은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인자가 아니기에 시건치 않으시고 말씀하신 것을 다 지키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부의 수혜보다도 돈의 가치보다도 권력의 높음보다도 그보다도 더 높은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을 가리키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 언약을 지키심으로 인자와 성실의 속성을 생생하게 드러내게 하십니다. 다윗은 바로 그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았던 다윗의 위대한 신앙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가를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교훈을 받습니다. 다른 속성들보다 더 높이 드러내셨다는 뜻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 빈부, 귀천, 낮고 높은 자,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아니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성실히 진행하시고 이행하십니다. 세 번째로 낮은 자를 하감하심에 인하여 주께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낮고 천한 자들, 곤고한 자들, 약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인자와 보호를 베푸십니다. 본문은 내 영혼에 힘을 주어 강하게 하신다고 말하였습니다. 연약한 우리는 늘 힘이 빠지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독수리같이 힘을 주시고 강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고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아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이 사실은 두렵기도 하지만 늘 이 사실 때문에 거룩한 열심을 내고 충성을 내려고 저도 애를 씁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와 낮은 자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우리의 형편도 처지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으로 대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내 행동을 모르신다는 생각으로 살면은 안 됩니다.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오래 참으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호해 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팔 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보상이라는 말은 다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가마르라는 그 말은 끝나다 혹은 완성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이 어, 보상이라는 가마르의 뜻대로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들에게 갚아주시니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그 말씀의 능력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높이는 예배자로 세워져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전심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교, 교만하지 않는 자를 어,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누가 그렇게 하나님께 교만한 자가 많이 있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은 분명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만을 보고도 계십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겸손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승리를 주는 힘이 됩니다. 그것은 그들의 하늘의 궁정과도 연결되고 있다는 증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넘을 수 없는 장벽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본문 팔 절로 주의 손으로라고 말합니다. 시인은 그의 창조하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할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 우리에게 즐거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 안에 굳건히 서지 못하면은 어떤 문제가 잘 해결될 때는 감사하고 기뻐하고 좋다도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과 실망 가운데서 일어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본문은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모든 형편을 아시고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그 은혜로 지금 살아있는 이유입니다. 그러기에 매 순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허물 많고 부족하는 나에게 유일한 피난처이시며 살 소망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내 마음으로 기뻐해야 되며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은혜로 덮이게 그분을 사모하며 전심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니 내일이라도 항상 그 은혜 가운데 감사가 넘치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소망 가운데 늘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시고 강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미용이나 건강이나 옷으로 자기로 꾸미지만 우리의 영혼은 예배가 있어야 되고 기도가 있어야지만이 아름답게 꾸며집니다. 그 결과는 능력 있고 은혜롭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내 영혼을 힘있게 하셨다는 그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힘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나를 소성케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구하는 문제에 응답하여 주시고 필요를 충족해 주시며 온전한 회복과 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독자 한 사람 한 사람 다급하게 풀어야 할 문제를 주께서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채움과 도움과 만남의 축복으로 더 감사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서 우리에게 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입술을 주심에 감사하고 입술에 복록이 있다고 하였사오니 말씀을 의지하여 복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